오늘은 일상 속에서 자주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이면서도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5가지 제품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꿀팁 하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결제하실 땐 원화 결제보다 달러 결제가 환율 수수료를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5위 제품은 꼭 필요한 기능만 담은 깔끔하고 심플한 아이템이에요. 군더더기 없이 실속 있게 구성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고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제격이에요. 꼭 매일 쓰지 않더라도 없으면 아쉬운 그런 제품이랍니다. 이제 4위로 넘어가 볼게요. 이 제품은 하나쯤 갖고 있으면 정말 요긴하게 쓰이는 아이템이에요. 여러 기능이 들어가 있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편해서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죠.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거예요. 3위는 출시된 지 시간이 꽤 흘렀지만 여전히 인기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이런 제품은 써본 사람들이 계속 찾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직접 사용해보면 아, 이래서 꾸준히 사랑받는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주변에 추천하고 싶어질 정도로요. 2위는 성능과 내구성 모두 뛰어난 제품이에요. 특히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깔끔한 외형에 세심하게 설계된 기능들이 더해져 단순히 예쁘기만 한 제품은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가격대가 살짝 있지만 써보시면 충분히 납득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대망의 1위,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할 정도로 인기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성능, 디자인, 실용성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도 바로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나쯤 구비해두면 오래도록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5가지 제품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소개와 실용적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